네, 방금 소개받은 나성태 집사입니다. 네, 먼저 간증에 앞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제가 입을 열어 하나님께 하신 일을 증거할 때 저의 모습은 십자가 뒤에 감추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 들려지게 하옵소서.
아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부족한 저를 제이지그룹 수요예배 간증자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
저와 우리 가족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은 신앙의 뿌리요 토양이 된 어머니를 빼놓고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제 어머니는 같은 동네에 사시는 저에게는 친할머니와 같은 집안 할머니의 전도로 삼십 대 중반에 교회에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제 아버지는 완고하고 강직한 성격으로 할머니의 끊임없는 전도에도 불구하고 철저한 무신론자로서 귀신이나 하나님이 어디에 있나, 있냐며 교회 나가기를 완강하게 거절했습니다. 저희 남매들도 당연히 교회를 못 다녔습니다. 그 시절에 제 어머니가 출석하시는 교회는 우리 집에서 걸어서 오십 분 거리에 있으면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으로 지금 현재 백 년이 넘은 교회입니다. 그러던 중 제가 중학교 일 학년 천구백칠십이 년 지금으로부터 사십구 년 전 초여름 유월 중순 해질녘에 저희 집에서 아버지와 어머니, 우리 탈곡계 계계 아저씨, 또 동네 어르신들, 그리고 저와 초등학교 사 학년이던 동생이 같이 도우면서 보리 탈곡을 하다가 어머니께서 불의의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미 의식이 없던 어머니를 리어카에 싣고 소재지 보건소로 가셔서 응급처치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전주 예수병원으로 이송, 정밀 진단 결과 척추 손상으로 머리 아래로는 전신마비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전신마비였지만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정신이 온전한 상태였습니다. 동네 모든 분들로부터 인정 많은 사람으로 칭송을 받으셨던 어머니가 갑작스런 사고에, 사고가 왜 하필이면 우리 집에서 있어야 하는지 그때 당시에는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때 당시에 전주 예수병원에서 치료받을 때 중환자로 특별관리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마지막 아버지 말씀으로는 하루에 십오만 원의 치료비가 들어간다고 하면서 모든 전답을 팔아서라도 어머니를 꼭 살리겠다고 다짐도 하셨지만은 병원 생활을 포기하고 결국은 병원 입원 팔십여 일 만에 퇴원하시고 집으로 오시게 되었습니다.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 교회 전도사님께서는 수시로 찾아오셔서 기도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삼 주간 모시고 있는 동안에도 하루도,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전도사님과 권사님께서 심방 오셔서 헌신적으로 어머니와 저희 가족을 위해 기도해 주셨습니다. 또한 어머니가 전주 예수병원에서 퇴원하실 때 교회, 교회 전도사님께서 병원 원목 목사님을 통해 병원 입원비를 약 이십 퍼센트를 할인받았다고 아버지는 말씀하셨습니다. 그해 천구백칠십이 년 추석 명절을 지난 오 일째 되는 날 저녁 일곱 시경 아버지와 우리 남매들 그리고 교회 전도사님과 성도들이 부르는 찬송가를 들으시면서 어머니는 평화롭게 소천하셨습니다. 전도사님께서 장례식을 전통 유교장으로 하지 말고 천국 가셨으니 교회장으로 하자고 제안하신 것에 대하여 아버지께서 승낙을 하고 장례식도 교회장으로 은혜롭게 마치게 되었습니다.
아멘.
장례식이 끝난 후 아버지는 우리 육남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엄마가 전주 예수병원 입원부터 퇴원 그리고 장례식까지 전도사님과 성도님들의 헌신적인 봉사와 위로에 대하여 물심양면 너무 많은 신세를 져서 체면상 교회를 나가지 않으면 도리가 아니다고 말씀하시고 약 육 개월쯤 혼자 다니셨습니다. 저는 어린 나이에도 자존, 자존심 강한 아버지가 체면상 잠깐 다니다 말겠지 하고 교회 참석하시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루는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가 그동안 너무 강팍하여 교회의 문턱을 넘지 못하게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 모두를 구원하시기 위해 너희 엄마를 먼저 데려가셨다고 하시면서 너희들 엄마의 희생을 헛되게 해서는 절대 안 되고 우리 집은 이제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안 되는 집안이니 이번 주일부터는 반드시 모두 교회에 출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때 당시에는 부모님 말씀이라면 무조건적으로 순종해야 해서 우리 형제들은 주일 예배에 참석해야 했습니다. 그때 제가 교회에 등록할 때는 중학교 이 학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새벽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저는 교회에 참석하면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열심히 다니면서 중고등부에서 활동하며 때가 되어 학습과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아멘.
제가 세례를 받은 즉시 아버지는 저에게 새벽기도를 같이 다녀야 한다고 하셔서 거절을 못하고 새벽교회에 나가 새벽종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입학과 동시에 중고등부 회장이 되면서 앞서가신 어머니의 믿음의 희생이 헛되지 않게 봉사부터 해야겠다고 결심하고 주일에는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하고 매주 토요일은 학교를 다녀와서 전도사님께서 주신 주보 초안을 철필로 글씨를 새겨 등사기에 인쇄하여 교회 담, 주보 담당으로 봉사를 하였으며, 주보 봉사가 끝나면 사전에 약속했던 몇몇 중고등부 학생들과 함께 각 동네를 다니면서 열심히 전도하여 회장 이 년 하는 동안 약 백 명을 전도 교회 중고등부와 백삼십 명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 시절 성경 읽기와 성경통신학교에 등록하여 열심히 성경 공부를 하면서 성경 말씀의 기초를 다지기도 했습니다.
아멘.
되돌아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아멘.
저는 결혼을 한 후 서울 구의동에 있는 약 오백 명 정도 되는 규모의 교회를 다니면서 새벽기도와 금요 철야 예배를 빠지지 않고 참석하면서 이십구 세 때 처음으로 성령 체험을 했습니다. 또한 삼십 대 초반부터 새벽기도로 유명한 서울의 대형교회에서 성가대, 실리안내 통계위원회, 남성기 회장 등으로 봉사하며 새벽기도에 열심히 참석하면서 성령 충만함으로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안수집사 임직을 하고 지금까지 어렵지 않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멘.
이제 아버지의 순종적인 믿음과 극적인 죽음에 대해서 간증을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에 저희 아버지는 팔십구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소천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살아생전에 장로 직분에 택함을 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항상 아쉬워하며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십사 년 십이월 초에 저에게 전화가 와서 허리가 아프니 서울 강남에 허리 수술 잘하는 병원이 있다는데 잘 알아봐서 입원 수속을 하라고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대전에 있는 동생에게 그 내용을 이야기하고 건양대학교 병원에서 진단하게 한 결과 노환에 의한 간암이 발생해서 허리까지 전이되어 치료는 불가능하다는 진단 결과를 받았습니다. 한마디로 사망 선고였습니다. 아버지는 담담한 마음으로 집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시골집에 도착해서 아버지는 마루에 앉아 약 이십 분 동안 생전에 집에서 마지막이 될 기도를 하신 후 은행 통장과 문서들을 챙겨 저희에게 맡기고 부안 드림종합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그때 아버지의 건강 상태는 허리 아픈 것 외에는 아주 건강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최소한 삼, 사 개월 이상 입원하게 될 걸로 예상했었습니다. 입원 즉시 저는 교회 목사님을 찾아뵙고 아버지께서 병원에 입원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평소에 장로 직분 택함을 받지 못한 것에 늘 아쉬워했다는 말씀을 드리니 박이만 집사님은 장로 자격이 충분히 있었으나 그때 당시에 새 어머니께서 믿음 생활을 하지 않아 부득이 장로 임직을 못하게 됐다면서 당장 이번 주일에 당회를 열어 명예 장로 임직을 추진했다고 목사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입원한 후 삼 주째 되는 주일에 드디어 아버지께서 절실하게 소원하셨던 명예장로 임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교회 전 성도, 성도님들과 축하의 악수와 목사님을 비롯하여 모든 성님, 성도님들이 교회 식당에 나, 나눈 점심도 아버지께서 맛있게 잘 드시고 다시 병원으로 왔습니다. 저는 병원에 와서 아버지께 다음 주에 또 오시, 오겠다고 인사를 하고 병실을 나오는데 아버지께서 야 둘째야 잠깐 있어라 하면서 아까 임직식에 백오십만 원 정도의 화장품을 네가 기증했다고 광고 시간에 목사님이 말씀하셨는데 네 월급에서 까는 거 아니냐 하고 물으시기에 우리 회사 사장님에게 아버지 장로 임직한다고 했더니 축하 선물로 주셨다고 하니 그 사장이 예수님을 알아? 하시길래 믿음이 아주 좋은 사장님이라고 답변했더니 너희 사장에게 고맙다고 인사하라고 하면서 이제 올라가라는 그 말씀이 저에게는 아버지 생전의 마지막 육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서울집 도착 오 분 전에 대전 동생으로부터 아버지께서 오후 다섯 시경 소천하셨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평소에 장로 직분을 절실히 소원하셨던 아버지는 장로 임직하는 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아멘.
상석교회 목사님께서는 임종예배에 오셔서 내가 목회 생활하면서 이런 극적인 죽음은 처음이라고 하시면서 저희들에게 장로님의 평화로운 얼굴을 보세요 하시면서 천국 가셨습니다. 이제 자녀들은 장로님의 순종적인 믿음을 유업으로 본받아서 가족 대대로 믿음의 유산을 지켜나가기를 바라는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특별히 감사한 것은 어머니로부터 복음의 씨앗이 뿌려져서 저희 오남 일녀는 현재 안수집사 삼 명, 감리교 권사 한 명, 서리집사 이 명이 각, 각자 소속된 교회에서 믿음의 유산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우리 가족 신앙의 뿌리이신 어머니로 인하여 사십육 세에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사십삼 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정말 빈틈없는 성격으로 교회 생활을 성경 말씀과 목사님이 하라는 대로 항상 순종하며 복음의 증인된 삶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하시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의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구원은 믿음으로 받고 축복은 순종으로 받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순종할 수 있습니다. 내 뜻대로가 아닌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